엄마, 선생님하고 운동합시다. 응. 엄마 안녕하세요 했어? 했나 진짜로? <laughs>
오늘 허리 한번 들어볼게요. 허리 들어볼까요?
오빠.
오빠.
오빠야, 오빠.
<laughs> 오늘 허리 한번 들어볼까요?
이제 되게 힘들어가지고 오빠.
하나, 여덟. 오늘 아파도 좀 참으세요. 하나, 셋, 넷.
오른쪽 다리가 약간 뻐덩처럼 펴져가지고.
보통은 그냥 방치하니까 다리가 굳어가지고 보통 기저귀도 못 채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너무 와상이 오래되신 분들은 이렇게 테이블을 올려도 몸이 굳어가지고 앉지를 못하시거든요. 계속 어머니는 운동도 하시고 보호자분들도 계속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우신 편이에요, 어머니들.
엄마 오늘 좀 어떠셨어요?
조금 힘이 없긴 하시더라고요. 지금 또 허리 드는 힘 좀 약해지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허리 드는 힘이 잘 돼야지 앉아있는 시간도 늘어나고 일어나서 걸으실 수도 있거든요.
선생님 이제 가신대. 감사합니다 해봐.
<laughs> 어머니 가볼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